한화 십이 연승 단독 일 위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한번 꼬집어 줄래? <laughs> 꿈인지 생신지. <laughs> 아니 지난주 이제 방송 당시에 제가 어퍼컷 한번 날렸잖아요.
네. 네.
한화 뭐 예, 화이팅이라고 했는데 와, 일주일 지난 오늘 한화 안 졌어요. 계속 안 졌습니다. 예, 오월 육일부터 진행한 다섯 경기마저도 승리를 하면서 십이 연승을 달렸습니다. 시즌 이십칠 승 십삼 패 승률 육칠오. 자, 한화이글스가 승률 육칠오를 한 게 제가 단장 때는 삼이사도 했었고요.
삼 이사.
예, 거의 뭐 사 할 초반 이렇게, 예, 달렸었는데 이건 정말 감개무량한, 예, 승률이고요.
아.
이 위 엘지와 한 경기 차 단독 일 위입니다. 이건 뭐 정말 뉴스가 아닐 수가 없고요. 한화의 십이 연승은 아, 전신 빙그레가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사, 오월 십사 연승을 달렸던 이후 최장 연승입니다. 예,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이제 십, 삼십삼 년이 된 거죠?
네. 그렇죠.
삼십삼 년 만에 지금, 네, 십삼 연승이죠.
그렇죠. 어, 그러면은 내가, 아, 까까머리 때니까 구십이 년도니 제가 입단했거든요. 그때.
아, 구십이 년도 입단했어요?
예, 그때 입단해서 십사 연승을 했어요.
음.
실제로 제가.
아, 기, 아, 기억나세요?
아, 근데 정확히 아까도 어떤 그 기자분하고 통화를 하는데 정확히 기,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여하튼 저도 거기 껴 있었겠죠.
네.
제가 로테이션을 모르겠어요.
이, 이때도 한 육 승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로테이션을 영광스럽게 들어갔으니까.
<laughs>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거 아시잖아요.
어.
다이너마이트 타선.
그렇죠.
그때는 뭐 어마어마했습니다. 투수가 좀, 어, 버티면 거의 뭐 승리 투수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예, 어마어마한 타력이 있었기 때문에 투수들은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장성호 위원은 한화이글스 연승 어떻게 보셨어요?
그냥 대단하다는 말밖에 사실, 어, 하지 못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방망이가 이제 엄청나게 뭐 다른 팀에 비해서 잘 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투수력 진짜 어떻게 보면 하나, 하나, 하나만으로도 지금 이게 십이 연승을 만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뭐 중간중간에 뭐 대승을 거둔 경기도 분명히 있었고 뭐 열 점 이상 나는 경기도 있었지만, 야, 이게 저는 보면서도 좀 신기했어요.
음, 음, 음. 네네.
어떻게 선발 투수도 이렇게 매번 잘 던지지?
음.
뭐 엄상백 선수가 중간중간에 못 던진 경기도 있지만 정말 신기할 정도로 선발들이 너무 잘 던진다.
음. 그렇죠.
뭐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야, 이게 이런 게 가능한가? 이런 선발 야구가 과연, 어, 최근 야구 어떤 그 케이비오에서 가능한 트렌드인가?
음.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사실 완벽한 어떤 그 선발진의 모습에 정말 감탄스러웠습니다.
음.
정말로.
하, 이게 야구는 투수 노름이라는 말을 지금 한화 이글스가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지금 한화 이글스 십이 연승 기간의 시리즈별 성적이요. 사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칠일 대전 케이티전이죠. 이 승 일 패, 일 패 후 이 연승 갔죠. 사월 이십구일 오월 일일까지 대전 엘지전 이 승, 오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광주 기아전 이 승. 아, 이건 뭐 삼성전 삼 승, 고척 키움전 삼 승.
네. 사실 이 대, 삼성전이 좀 대박이었죠.
예.
왜냐하면 그 앞선 그 엘지하고 이제 기아는 이제 비로 이제 한 경기씩 취소가 되면서 괜찮았는데 삼성도 사실 선두권에 있었고 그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거든요.
그러네요. 네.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삼성을 잡아내면서 삼성이 지금 팔 연패에 지금 빠졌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요, 요걸 딱 지나니까, 그러니까 요거만 지난다고 한다면 그 이후에 만나는 팀들은 아무래도 이제 하위권에 있는 팀이기 때문에 연승 횟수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흐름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한화이글스는. 네.
내일부터 두산 랜더스전이거든요.
네.
<laughs> 어떻게 보세요?
두산 랜더스 엔씨 롯데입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저는 뭐 선발 매치업으로 봤을 때는 두산도 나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잭로그하고 차승용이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거든요.
내일은 최원준.
그렇죠. 근데 이제 두산이 어, 엔씨와의 주말 삼 연전에서 일 무 이 패를 기록을 했거든요.
음. 음.
더블헤더를 사실 다 놓쳤고, 그럼 사실 흐름상으로 보면 어, 내일 경기는 한화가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고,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그래도 선발 매치업에서 조금 두산이 위라고 생각이 들긴 드는데, 이거는 뭐 문동주 선수가 최근에 좋고 잭로그하고 맞붙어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육 대 사 정도로 조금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목요일 경기가 이제 한화이글스가 엄상백 선수가 등판하는 경기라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앞선 두 경기를 이기면 저는 그냥 목요일 경기도 한화이글스가 잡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거든요.
놓쳤고. 음. 음. 네. 네네. 야.
그 흐름에 따라서. 그러면 십오 연승. <laughs>
야, 이게 사실 저도 이제 사실 믿기지는 않거든요.
네.
왜냐면 제가 거기서 꽤 오래 있었고 소속이 돼 있었었고, 그다음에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타자 쪽보다 아까 장성호 위원님 말씀하셨듯이 투수 쪽 반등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보세요. 폰세 와이스 정도가 이제 합류를 한 거잖아요. 사실 류현진 선수도 작년에 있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야, 근데 이런 경쟁력이 생긴다? 저 제가 보는 관점은요. 선발이 당연히 좋기 때문에 중간 투수들 부하가 덜 걸리면서 힘을 낼 수 있는 동력이 분명히 있지만, 저는 아까도 어떤 분하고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중간 투수들 중에 어, 그동안 한화에서 꽤 오랜 시간을 보냈던 박상원이라든지, 그렇죠?
그럼요. 아,
한승혁, 최근에 뭐 김종수, 김범수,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마저 동반 상승을 한 거죠.
범, 음, 그러니까 범수, 김범수도 있고 좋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 이제 어, 채널이 공중파가 아니니까 솔직히 못 던지면 쪽팔린 거예요. 그렇잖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서로 폭탄 돌리기를 하는 겁니다. 이 연승 기간에 아, 내가 선발 오면은 이제 아, 내가 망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그게 이제 엄상백한테 왔는데 팀이 그냥 이겨버리니까.
그렇죠.
그리고 내일 또 류현진이잖아요. 류현진 <laughs>
저번에 저 구연승 선발 구연승 류현진이 못했잖아요 그때.
못했죠. 근데
<laughs> 근데 현진이가 아예 못하는 게 나아. 내가 봤을 때.
아, 근데 이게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기존에 있는 선수들마저 그런 어, winning mentality 그 범주 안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창피 당하기 싫으니까 아, 이제 그런 경쟁력이 상대팀은 둘째치고 그 내부 경쟁, 그 해태에 오래 계셔서 아시잖아요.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네, 네.
강팀에. 그렇잖아요. 강팀에 오래 있으면 상대보다 내부 경쟁이 엄청 뜨겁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에 그 조계현 그 기술 조계현 선수하고 이강철 선수하고 그 유명했잖아요.
음. 조계현 선배님 성대모사 한번 해줘요.
예? 강철이가 잘 던지니까 당연히 나도 잘 던져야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야, 이거는 야, 라디오스타에서 나가서 빵 터져.
그러니까 예.
아, 너 진짜 싱크로율 대박이야.
그게 왜냐면 그 제가 이제 이강철 감독이랑 그 얘기를 잠깐 나눈 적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개현, 그러니까 조, 개현이 형, 개현이 형 하면서 그 당시에 그 이강철 선수하고 조계현 선수가 같이 이제 선발 로테이션 돌았는데 그 약간 라이벌 그런 의식이 있었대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조계현 그 선수가 조금 늦게 들어왔고 일 년 유급도 했고 그다음에 그, 그 올림픽 때문에 같이 아마 들어온 걸 일 년인가 가, 같이 들어오다, 들어오지 않았으면 일 년 먼저 들어왔는데 그래서 그 안에서 그 안에서 같은 teammate인데도 불구하고 선발 로테이션을 도는데 그러니까 서로 서로 경쟁이 되더래요.
네. 맞아요.
다승왕 하려고 그러고 방어율 평균 자책점 왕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서로 이기려고 서로를 그러니까 그게 거기서 나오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진짜 시너지 효과를 이제 거기서 낸 거죠. 근데 그게 지금 한화이글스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사실 듭니다.
아, 그게 진짜 강팀의 덕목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여기 이제 역대 최장 연승을 저희들이 한번 살짝 뽑아봤거든요. 아, 이십이 연승이 있습니다. 에스케이.
예.
예, 이천구 년부터 십 년까지 김성근 감독님 계실 때, 자, 일 무 포함 이천구 시즌은 십구 연승입니다. 그리고 십육 연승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의 김용덕 감독님 계실 때 천구백팔십육 년이죠. 그다음에 뭐 에스케이 뭐 쭉 여기 나열해 드리는데, 제가 눈에 띄는 점은 지금 이제 한화이글스 얘기가, 어, 주이기 때문에 김경문 감독이 십오 연승을 엔씨 시절에 이천십육 시즌에 시즌에 이제 지-, 어, 팀을 이끌었고요.
엔씨 시절에.
지금 이천이십오 시즌에 십이 연승.
저는 이게 왜 가치가 있냐고, 어, 말씀드리냐면 엔씨나 한화나 사실 엔씨는 이제 신생팀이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팀을 이끌면서 저런 연승을 뽑아냈다라는 점은 역시 저희들이 뭐 이제 김경문 감독이 아무래도 KBO 우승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약간 저희들이 뭐 평가절하할 수는 있어요, 외부에서.
그렇죠. 네.
하지만 저런, 음, 저력 그거는 뭐 당연히 인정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엔씨 다이노스 시절 이천십육 년도에 아까 십오 연승을 김경문 감독이 이제 거뒀잖아요.
네네. 네네.
저때 케이비에스엔이 십이 연전을 중계를 했습니다. 다 이겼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김경문 감독이 케이비에스엔 올 때마다 되게 좋아해요.
아니 어떻게 그런, 그런 배정이 생겨요?
기억을 하세요. 그렇게 희한하게 계속 엔씨, 제 기억이 나요. 근데 갈 때마다 이기더라고요.
음.
왜냐면 해설위원들도 일주일에 한두 경기 이제 배정이 되니까 열, 그러니까 십오 연승이면 이 주 반을 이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그 삼 연전으로 따지면 다섯 번을 이겨야지 삼, 오, 십오니까 십오 연승인데 그 당시에 제가 기억이 나요.
네네.
그래서 어, 또 케이비에스엔이야?
음.
또 케이비에스엔이야?
음.
그래서 굉장히 그 매일매일 이기면서 그 다음날 내려갔을 때 그 해설위원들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방긋 웃던 그런 김경문 감독의 얼굴이 제가 생각이 납니다.
음. 아, 지금 야디오 몰리나님께서 감사드리고요.
네.
심우준 골절 사 주 소견. 그다음에 유격수 이도윤, 이승현, 이군, 하주석, 어, 오, 배승수 콜업 고민, 이태양 콜업도 고려해야 될 상황. 심우준 선수 기사 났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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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심우준 선수가 예, 이제 무릎 쪽, 무릎 쪽인가? 아마 뭐 바-, 반월판인가? 뭐 이렇게 돼가지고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이고야. 네네.
네.
자, 이게 뭐 어쨌든 심우준 선수가 센터 라인에서 지금 수비 효율이 칠 할 칠 리로 전체 이 위로 올라갔어요.
아,
예, 제가 이제 휴, 수비 효율 말씀을 조금씩 드리는데, 예, 시, 어, 심우준 선수도 물론 잘 잡아줬지만 심우준 선수로 인한 시너지가, 어, 한화의 내야에 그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 소식은 좀 안타까운 소식이 아닌가 그런.
아, 비골골절이라고 하네요. 무릎이 아니라 종아리뼈네요.
음,
비골이면. 어. 요거는 이 주 후에 다시 재검을 하고 사 주 후에 다시 훈련을 이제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서 이제 복귀가 된다고 하니까 최소 사 주에서 오 주는 이제 공백이 이제 예상이 되는 거죠.
음, 네네. 네네. 아. 자, 오늘 뭐 정민철 단장님께 감사하다고 말하려고 본방 들어왔어요. 올해 솔직히 조금만 내려주세요. 이게 저의 얘기가 있으니까요, 피디님. 네. <laughs> 최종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랫동안 이글스 팬이지만 요새처럼 이렇게 높은 depth 처음이라고 일단 리빌딩 완성된 거 너무 기쁩니다.
이게 지금 한화도, 한화가 퓨처스가 십일 연승이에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일 군이 십이 연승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군에서도 지금 좋은 선수들이 많이 이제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일 군이 워낙 성적이 좋다 보니까 이 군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선수들이 위로 올라올 가능성이 사실 거의 없어요, 지금.
그렇죠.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만큼 일, 이 군이 사실 그 모두 십 연승 이상을 기록을 한다?
음, 음.
저는 이 얘기는 제가 해설하면서 처음 들어본 것 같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한화가 뭐 선수층이라든가 어떤 그 경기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뭐 일 군도 그렇고 이 군도 그렇고 지금 뭐 최상위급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지금 저희들이 뭐 순위라든지 이런 거 나열은 글쎄요, 큰 의미가 없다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장성호 위원님 말씀하셨듯이 폰세, 와이스, 류현진, 문동주, 엄상백, 아, 여기서 이제 엄상백 선수가 육 점 이삼의 이알에이가 확실히 도드라져 보이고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을 겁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여전히 엄상백 선수가 중요할 때 잘 해줄 거다, 뭐 이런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네, 엄, 그 김경문 감독이 이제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베테랑, 음, 감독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때로는 굉장히 엄격한 눈빛으로 레이저를 쏘고 또 때로는 이렇게 우회적으로 기사에다가 선수 힘들어하는 선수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선수들 힘이 나도록 그렇게 다독이는 모습.
그렇죠. 맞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당연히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양상문 투수 코치입니다. 예, 양상문 투수 코치가 사실 부임하자마자 욕도 좀 드셨어요.
네. 네.
예, 욕도 드셨는데 그거는 이제 작년 일이고요. 올해는 정말 어마어마한 리더십을 보이고 있고 지난 시즌에 들어오시자마자 선수들에게 이제 손편지 쓴 게 가장 저는 어, 인상 깊었고 사실 저도 투수 코치 되자마자 손편지 쓴 적은 있거든요.
어허. 네.
근데 확실히 성적이 안 나니까 그런 건 묻히자. <laughs> 그런 건 묻히고 근데 이제 제가 손편지를 쓰는 그 양상문 코치의 심정은 이해가 가요. 예. 그러니까 내가 데리고 있는 이 투수들을 일일이 나의 손편지로 인해서 뭔가 그 진심을 좀 받아줬으면 내가 이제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의미에서 손편지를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이거 설라, 설레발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막 마흔 경기 넘경기 때문에 설레발일 수는 있지만 지금 현재를 다루는 거니까 지금 그런 관리자들의 몫도 어, 칭찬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양상문 코치님 어떻게 그 투수 교체 운영이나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 장성민?
네. 아, 그거는 뭐 지금 결과로 좀 나와 있잖아요.
네.
예, 선발도 뭐 잘 던지고 있고, 그러니까 불펜 같은 경우에도 어, 사실 뭐 한 세 명 정도만 좀 완벽하게 이제 구축이 된다고 한다면 좋은 성적이 나는데 지금 뭐 한화는 뭐 한승엽, 박상원, 김범수, 아까 뭐 얘기했지만 김종수, 조동욱에 김서현까지거든요.
음. 네네. 네네. 음.
그러니까 필승조로 사실상 두 명을 꾸릴 수, 아, 그러니까 두 팀을 꾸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게 지금 성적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거는 그 과부하는 아예 뭐 생각을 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어 오늘은 여기 세 명, 내일은 여기 세 명, 그 다음 날 여기 세 명, 요렇게 세 명.
음, 음.
그러니까 하루에 세 명을 컨택을 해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경기를 써도 이길 정도로 그만큼의 뭐 수적인 어떤 그, 어, 이득, 그 다음에 뭐 성적의 이득, 이게 지금 다 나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 매뉴얼대로 따다다다다닥 하니까 그러니까 성적이 딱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 이, 이 어떤 그, 그 마운드의 힘은 사실상 뭐 결국에는 선발의 힘이죠. 선발이 이제 완벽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상황에 맞게 이닝수가 이제 제일 적잖아요.
네네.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선발이 많이 던지니까 이닝이 사실 뭐 적다 보니까 올라갈 때마다 정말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힘을 내죠. 음, 맞아요.
최대한 어떤 그 퍼포먼스를 또 낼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정말 강력한 어떤 그 구원진이 지금 완성이 된 상태라고 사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위, 위험매님이 양상문 경헌호 어, 투코 영향 성적이 예, 말해줍니다. 어, 사실 저는 저걸 어, 부인하고 싶지 않고요. 저는 투수코치 오 년 하면서 결과물이 없었기 때문에 사실 이 투수코치님 좋은 성적 거두는 팀들은 어, 좀 저는 사실 굉장히 부럽고, 예, 굉장히 존경스러운, 예, 분들입니다.
그렇죠.
이게 성인 야구 선수들을 관리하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예.
어렵죠.
한화 투수 얘기는 저희들이 쭉 나눴고요. 그러면 이제 장성위원께서 한화 타자들 한번 인상 깊은 타자만 살짝 짚고 한번 넘어가 보시죠.
타자요?
네네.
뭐 문현빈 선수 얘기는 뭐 이제 하도 이제 많이 들으셔가지고 어 따로 이제 이야기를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는 이진영 선수가 진짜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뭐 최재훈 선수라든가 뭐 여러 선수들이 최근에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그 내야보다는 늘 그 한화는 외야 한 자리, 한두 자리, 코너 외야, 이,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음. 네.
스토브로 기간도 많았고, 예, 그렇죠.
수년간. 네, 수년간. 네.
근데 그걸 사실 못 메운 상황에서 올해 시작을 한 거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김태연 선수가 이제 뭐 작년에 뭐 타격에서 어느 정도는 올라왔지만 확실한, 야 이게 이제 레귤러 멤버야, 사실 보기는 어렵고, 그럼 한 자리 같은 경우에는 뭐 최인호라든가 뭐 임종찬이라든가 뭐 여러 선수들이 사실 거론이 됐지만 어 거기에 맞는 걸맞은 활약은 나오지가 않았고, 그런데 이진영 선수가 지금 뭐 타선에서 그리고 수비에서도 지금 어, 그 코너 한 자리를 딱 맡아주다 보니까 뭔가 그 한화가 갖고 있던 그 마지막 고민 하나가 딱 없어진 느낌이 좀 다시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진영 선수가 최근에 진짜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에스제이 리님이 민철이 형 아들 이진영.
한화에서.
제 아들은 아니고요. 제 아들은 내일 <laughs> 입대합니다. 네, 제 아들, 큰아들 내일 입대합니다. 아, 군에 입대하고요. 제 아들은 아니고 제가 이제 뭐 트레이드를 통해서 이진영 선수 데려온 건 뭐 사실이고요. 언제 고 약간의 비하인드를 말씀드리자면 짧게, 그러니까 저는 사실 킹엄 선수가 아파서 투수가 필요했어요, 선발이. 그래서 기아 전 단장과 선발 던질 수 있는 그 선수가 없어서 이민우 선수를 제가 원했고, 그다음에 당시 이제 김도윤 선수는 음, 저희 팀에서 지금 활용도가 좀 떨어져 있었어요.
음. 그렇죠.
예, 떨어져 있었고, 예, 부침이 좀 있었고, 김도윤 선수가 뭐 지금은 이제 말도 안 되게 잘하고 있지만, 그 당시 얘기를 살짝 드리자면, 근데 어, 저는 아무래도 이제 이 트레이드 카드를 하려면 그 유불리를 봐야죠.
그렇죠. 예. 사실 활약도 못했고. 예. 그렇죠.
사실 뭐 예, 저는 이제 어린 선수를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 플러스, 그러니까 이 대 일로 이제 이제 말, 말, 말이 됐고, 그래서 음, 전 단장이 물어보더라고요.
당연하죠.
그래서 타자, 그러니까 또 한 명이 누구냐. 그래서 제가, 제가 결정한 게 아니라 저희 전력 분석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팀이 있는데 그 퓨처스 선수들 데이터가 이렇게 샘플 사이즈가 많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근데 저희들이 한참 찾았죠. 파워툴을. 그래서 타구 속도를 쭉 저희들이 이제 검색을 해서 이렇게 서치를 해서 타구 속도를 면밀히 살폈더니 이진영 선수가 그 중에 타구 속도 가장 빨랐어요. 예, 하드힛 타구 속도, 어, 숫자가 가장 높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에, 논의 끝에 이진영 선수를 포함시켜서 이렇게, 예, 데려왔죠.
아, 음.
데려왔는데 이제 첫 해에 여덟 개 홈런 치면서 어, 굉장히 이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치다가 이 부침이 좀 있었죠. 있, 있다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열 개 쳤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좀 안 좋았죠.
음, 음, 음.
예. 이진영 선수가.
그러다가 이제 올 시즌도 초반부터 이런 활약을 한 게 아니라 이, 이것도 사실 김경문 감독의 혜안이라고 저도 보고 싶은데요. 그다음에 뭐 정현석 타격 코치나 뭐 김민호 타격 코치가 뭔가 장점을 봤겠죠.
그럼요.
그러면서 감독에게 의뢰를 했을 테고, 그러면서 지금, 어, 꽤, 어, 큰 도움이 되고 있는, 아직 뭐 큰 경기는 아니지만 오피에스가 일 점 삼사이니까요. 어, 장성호 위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당장은 한화의 오랜 숙원이었던, 고민이었던 외야의 자리를, 어, 거뜬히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연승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좋아 <laughs> 보이는 건, 예, 사실입니다.
<laughs> 당연하죠. 그럼요.
예, 그리고 플로리얼 선수 얘기를 살짝 하고 싶은데 어때요?
네.
플로리얼 선수가 최근에 타율은 그렇게 높지를 않아요.
네.
아직까지 이 할 이 푼대인데 오피에스도 영 점 육대니까요.
네. 네. 십이 연승 기간에.
근데 네, 그렇죠.
네, 십이 연승 기간에.
십이 연승 기간에. 근데 글쎄요. 저는 제가 보는 그 한화 경기 때마다 플로리얼이 그래도 이 삼 타점이 딱 제가 봤을 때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플로리얼이 어?
그때 이제 잘 치던 기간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지금 안 좋은데, 어?
네.
언제 이렇게 또 떨어졌어?
그쵸.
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왜 이게 약간 이게 뭐 맞는 워딩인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착시 효과 같아요. 그러니까 팀이 계속 이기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투수 쪽에 이렇게 포커스가 싹 이렇게 몰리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타자들은 딱 낼 수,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만큼만 점수를 지금 사실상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득점을 사실 내는 적은 없어요.
음.
즉, 뭐 그러니까 키움과의 경기에서는 뭐 열 점 아홉 점을 냈지만 그 전 경기를 보면 거의 대부분 뭐 한 점, 두 점, 석 점 차 내에 거의 승부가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타자 쪽은 그냥 뭐 낼 점수만 딱 내네? 이러다 보니까 이게 개인 개인으로 들어가 보면 플로리얼 선수도 사실 별로 안 좋고, 그러니까 그 이후에 뭐 다른 타자들은 좋은데, 그러니까 플로리얼의 어떤 그 중요성이 이렇게 확 대두가 안 되는 느낌이에요.
눈에 이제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묻힌다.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팀 상승 기류에 묻혀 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뭐 팀이 만약에 뭐 한두 경기 지는데 막 플로리얼 갑자기 빵 치게 되면 또, 어, 그동안에 이제 플로리얼의 <laughs> 어떤 그 실망했던 분들의 다시 또 이제 뭐 좋아진 약간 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음. 이제 그 저희들이 사실 그런 얘기를 종종 합니다.
예.
이 잘 나가는 팀일수록 고액 연봉자와 외국인 선수가 눈에 띕니다. 이건 어쩔 수 없고요.
네.
예, 숙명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속적으로 이, 성적이 좋아서 지금 이제 마흔 경기, 그러니까 삼분의 일 정도 통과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야구 시즌이.
네.
근데 이제 삼분의 이를 지난 시점에 여전히 한화가 만약에 이런 성적을 거둔다면, 그리고 플로리얼이 이 성적이 이 정도에 머문다면 손혁 단장도 꽤 고민이 될 겁니다. 네, 외국인 선수, 그러니까 플로리얼 성적이 이 정도에 머문다면.
아, 근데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선택의 기로인데, 그러니까 그 외국인 타자를 바꾸면서 진짜로 일 강으로 치고 나갈 것인지, 아니면 그 만약에 한화가 일 강이 아니라 만약에 중위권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외국인 타자를 바꾸면서 뭔가 여기서 한번 승부를 봐야겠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일 텐데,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한화가 만약에 뭐 삼분의 이 지점까지 뭐 전반기 끝나고 뭐 그때까지도 선두권의 유지를 만약에 한화가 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때는 진짜 저는 고민이 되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근데 웬만하면 저는 그대로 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요. 만약에 그때까지 한화이글스가 그 상위권에 이제 위치가 된다고 한다면 오히려 승부를 볼 시기, 만약에 오 위, 사 위나 오 위 쪽에 만약에 배치가 되고 있다고 한다면 그때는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바꿀 수 있지만 상위권에 있을 때는 그래도 기회를 조금 더 주지 않을까?
그다음에 네네. 네네.
사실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네. 네.